어린이도 할 수 있는 비봇 도형놀이. 비봇은 만 삼 세 이상 유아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 코딩 로봇입니다. 벌 모양을 닮아 비봇이라고 부릅니다. 이 비봇을 통해서 간단한 알고리즘을 이해할 수 있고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고리즘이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순서, 명령 등을 뜻합니다.
비봇의 위를 살펴보면 눈 쪽에 점등 엘이디가 있고 등에는 명령 입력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명령에 따라서 이동할 수 있도록 바퀴와 그리고 전원 스피커 버튼이 있습니다.
비봇은 보통 이렇게 여섯 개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충전이 다 되면 초록색, 충전이 덜 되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비봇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봇은 이렇게 벌을 닮은 로봇입니다. 비봇의 아래쪽에 보면 왼쪽에 전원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 소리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소리도 켜서 이렇게 뒤로 뒤집으면 전원이 들어오면 눈에 불이 들어옵니다. 버튼으로 움직이는 로봇이라서 아주 어린 친구들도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한 칸, 뒤로 한 칸, 오른쪽으로 회전, 왼쪽으로 회전하는 버튼입니다. 얘는 일 초 쉬기 버튼이고 여기는 앞에 눌렀던 버튼들을 삭제시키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전에 늘 X를 눌러서 앞에 눌러놓았던 코딩들을 삭제시키고 다시 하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가기 한 칸을 누르고 고를 누르면 앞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X를 누르고 뒤로 한 칸, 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회전, 왼쪽으로 회전. 만약에 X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 앞으로 한 칸 갔다가 오른쪽 회전을 가고 싶은데 삭제를 하지 않고 오른쪽 회전을 누르고 고를 한다면 앞에 눌렀던 것이 계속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꼭 삭제시키고 코딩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형놀이에 필요한 준비물은 주사위, 비봇, 도형놀이판입니다. 도형놀이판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한글 파일에 가로 다섯 칸, 세로 다섯 칸으로 표를 만듭니다. 한 칸의 크기를 가로 삼, 세로 삼 센티미터로 만든 후 플루터로 오백 배율로 해서 뽑으면 됩니다. 비봇을 움직여 얻은 도형을 가지고 예쁘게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도형을 오려서 준비해 줍니다.
게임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 주사위를 굴려서 나오는 수만큼 비봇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이동하는 칸의 수가 아니라 누르는 버튼의 수이기 때문에 회전도 포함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굴려서 육이 나오, 육이 나왔는데요. 선생님은 겨울 그림에다가 눈사람을 그리고 싶어서 동그라미 두 개를 얻어야 됩니다. 여섯 칸으로 갈 수 있는 동그라미를 찾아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X를 꼭 누르고 혹시 코딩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도착을 하고 나면 파란 동그라미를 하나 얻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동그라미를 얻어야 되는데 주사위를 먼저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칸이 나왔거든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X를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럼 선생님은 지금 동그라미 두 개를 얻었죠? 그리고 눈사람 머리에 얹어줄 세모 모양 모자를 하나 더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칸이 나왔거든요. X 누르고 뭐 어떤 세모여도 상관없는데 하나 같던 세모나 동그라미는 먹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선생님은 동그라미 두 개, 빨간색 하나 도형을 얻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통해서 도형을 여러 개 얻은 다음에 내가 얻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배경을 꾸며보도록 합니다. 눈사람, 이렇게 눈사람 하나를 완성시켰습니다. 우리 일 학년 수학 시간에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해서 배우는데 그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얻은 도형으로 배경을 꾸미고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추가로 꾸며주면 완성!
도형 외에 한글로도 놀이를 해봅시다. 표 안에 자모음을 넣어두고 비봇을 움직여서 자음 또는 모음을 획득합니다.
획득한 모음으로 낱말을 많이 만든 친구가 승리하는 놀이입니다. 한글로 게임을 했다면 영어로도 게임을 해볼까요? 여러 가지 알파벳을 얻어서 단어를 만들어 봅니다. 영어 단어를 가장 많이 만든 친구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학습 주제에 따라 재미있게 놀이로 즐겨보세요.